저희 오늘 뭐 외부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머리도 이렇게 됐는데 빨리 올라오너라. 아, 피곤해. 피곤해.
오늘 앉아서 말만 했는데 뭐하냐. 빨리 올라가세요. 사람 막아요.
아, 업어줘. 안 내면 진 거 업어주기.
어? 가위바위보를 하려고 했어?
왜?
나랑 마음이 통했네.
왜?
내가 저번에 초콜릿 사러 두바이까지 갔다 왔거든.
그거 맛있게 먹고 끝났잖아, 컨텐츠. 왜 그래?
좋은 경험했다고 하지 않았어?
좋은 경험 새롭게 만들어 드릴게요.
또 시작이구만.
<laughs> 너무 피곤하시죠?
뭔데? 너무 피곤해요.
네.
한 명만 독박 쓰고 나머지 두 명은 편하게 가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이 여기서 스튜디오까지 택시비 내기.
여기가 지금 광진구예요.
네.
그러니까 끝이에요, 동쪽.
어머.
우리 서쪽 끝이야.
그래서 한 거야. 두바이까지 갔다 왔는데 걸리겠어 설마?
그러면은 제가 제안을 하나 할게요. 택시비만 하면은 조금 아쉬울 수 있으니까 지하철 타고 와요. 지하철 타고 와요. 택시비만 내주고.
어? 택시비를 내주고 본인은 지하철 타는다고? 가서 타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시죠.
퇴근길인 거 알죠? 못 앉아요.
고생해. 고민 안 돼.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가자!
이거 뭐지?
집에 가자!
이거 뭐지?
가자! 시간 내라.
시간을 아니 카카오 불러줄게. 알아. 택시 타고 같이 가는 거였지?
아니지. 지하철 타고 집 가는 거 찍으세요.
영상 남기세요.
여기서부터 스튜디오까지 4만 원 나오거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4만 눌러. 택시 잡혔어요. 2분 뒤에 온대 여기로.
오케이.
2분 뒤에.
아싸.
자.
콜.
아! 이거 벌칙이에요?
아니요, 보상인데요.
어? 지하철역 어딘지도 확인 안 하고 내가 하자 했네. 아, 좀 머네.
뭐 오늘 많이 걷는 거죠?
아,
제일 근처가 군자역이거든요. 1km네요. 1km.
우와, 1km를 걸어가서 지금 지하철은 안 들 수 없다라는 걸 아세요?
꽤 된다. 운동하죠 뭐. 예?
지금 뒤에 보세요. 퇴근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서서 1시간 반을 지하철 타야 된다는 거죠.
1km 걷고
아는데 왜 자꾸 얘기하냐는 거야 내 말을.
열받으라고요. <laughs>
요거네, 요거.
들어보겠습니다. 들어가.
안녕.
간다. <laughs> 가지 그러면 진짜 가지. 안전벨트 매시고, 아이고.
안전벨트하고
가시죠. 나는 차에서 게임하면서 가야지. 아하하.
잠자야겠다. 아하하하하.
벌써 잠든다고?
와, 진짜 갔어. 와. 아, 근데 너무 피곤해. 집 가서 바로 자고 싶었는데. 여기 어디야? 아니, 어두워, 안 보여요. <laughs> 아, 일단은 군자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군자역에서부터 제 집까지 1시간 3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피곤해. 여기 군자역 보이나요? 아, 뭐 안 했는데 개 힘드네. 자, 지하철 타고 가보자. 그래서 또 독감이 또 유행한다고 하니까. 아, 그래, 운동하고 좋지 뭐. 사실 내가 걸리고 싶었어. 오히려 나한텐 포상이라고도 할 수 있겠군. <laughs> 어? 자리 없나? 자리 한번 찾아볼까? 어, 한 자리 있다.
나도 안 잤다. 김포공항역에 내렸습니다. 아우, 피곤해 죽겠다. 아, 환승 못할까봐 신경 쓰여서 잠도 못 잤어. 아이고, 발 아파.
네, 여기 세워주십시오. 네.
네, 이렇게 굴러왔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야, 자면서 왔어요. 이제 가위바위보 콘텐츠 끝냈으면 좋겠다.
이 다음이 문제네.
아, 집 근처 역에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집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 새끼들 어떻게 죽일지 생각해야겠다. 두고 보자.
뭐하니? 뭐 찍어요 갑자기?
네? 뭘 찍어요?
뭔데요? 너 근데 그날 잘 들어갔니? 표정이 왜 그래?
잘 들어가고 말고. 이것도 니들 입으로 잘 들어가나 볼까?
아,
아.
야! 홍어! 저 이거 알레르기 있단 말이에요.
야 임마!
이거 먹으면 목에 이거 붓기성 올라와요. 안 돼, 안 돼.
돼지처럼 아직 흡사인 안 찼어 임마!
진짜 알레르기 있나 없나 우리 한번 확인해볼까? 깨병맨. 홍어 중에서도 특수 부위를 구해왔습니다.
예. 특수 부위?
수부이가 뭐야?
홍어 코다.
홍어 코? 아, 나 들어봤어. 홍어 코가 더 심하다 했어, 냄새가. 야, 임마! 홍어도 귀한 생물인데 홍어 코를 잘라서 먹는 게 말이 돼?
돼지는 배 잘라가지고 삼겹살 잘 데쳐 먹으면서 뭘 그래? 홍어 코 코 코 코 코 민석 입!
아!
이건 나도 무섭다. 누가 먹든 간에 일생일대의 도전이 될 겁니다.
아, 네. 두 번째부터 너무 센 거 아니야?
<laughs>
주인이 올라온다니까.
이현석 씨가 잘 어울리는 게 홍어 삼합 있잖아요. 김치, 홍어, 돼지를 섞어 먹는 거기 때문에 이현석 씨가 걸리는 게 재밌겠지.
<laughs> 이현석 씨가 김치 하면서 먹으면 돼.
예.
<laughs> 그래서 홍어 삼합이야.
홍어 코를 김치, 초장 일절 없이 생으로 꼭꼭꼭 20회 이상 씹어서 삼켜야 됩니다.
와!
20회요? 걸린 새끼 셀 거예요.
운명당하자! 니들은 날 잘못 건드렸어!
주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걸로 집어서 먹어라, 이렇게 손가락으로.
빨리 먹어. 우라야 빨라가가.
홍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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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계속 안 씹혀서 볼. 아, 이렇게 생겼구나, 홍어코가. 우와! 아! 냄새가!
야!
홍어 좋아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아니, 물론 홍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희 같은 이 맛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홍어는 힘들어요.
자, 아니 씨발, 그까지 네가 정해.
가운데 걸로 할래요. 아 해라. 아 빨리
알았어요.
<laughs>
해요.
그럼 제가 걸렸으니까 제가 뭘 골라주세요.
네.
가장 실한 놈으로.
아.
아따 오셨어라. 에이. 뭉텅이로 해서 이렇게.
아! 뭔 냄새야?
크기가 일정하네. 오케이, 그러면 제일 긴 놈으로 하자.
아니 여러 개 뭉쳐서 제일 긴 놈 이러고 있어요. 다 같이네. 놔.
아니 안 먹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아니 놔. 아니 먹는다고!
먹는다고. 난 옆에서 베레로시를 먹.
아, 여기서 재수가 없냐 이렇게.
다른 안을 드릴까요?
뭐죠?
홍어 코를 먹던지 아니면 홍어 코로 먹던지. 코에 쑤셔 넣어가지고.
김치.
<laughs> 돼지 사람이야.
아따가!
야, 원재료가 이렇게 파괴력이 있어.
아니 먹으라니까 임마.
김치.
그래 이제 먹네. 아! 지금 이왕 들어간 거 지금 또 아파요?
잠깐, 물. 아, 뭐, 아니 이거 먹고.
뭘 없어요. 지금 먹어야.
아, 개새끼야, 갖고. 일단 나.
일단 놓을게.
일단 나. 아니, 바로 안 먹어요. 20번 씹으면 되잖아요.
먹게. 오케이.
룰을 지킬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
오, 들어갔어요.
아직 카운트 1도 안 됐어요. 아직 씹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보관소입니다. 홍어코 보관소.
젓가락을 넓혀.
오케이. 자, 이제
오, 입에 안 차겠어요. 아, 입에서 홍어 냄새 오진다고. 빨리 먹으라고. 씹기 전에 이렇게 고민한 건 처음인데.
홍어다. 자, 갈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게 되게 질기네.
네 번, 다섯 번.
방금 뼛소리 아니었어?
리셋이 다 뱉으면 여섯,
아, 이거.
<laughs> 이거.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오, 열아홉, 스물은 넘었어요.
자, 됐다.
스물은 넘었는데 질겨서 안 넘어간답니다.
20 넘었어요 이제. 오도독 오도독 소리가 나.
오, 근데 식감은 되게 소리가 좋은데? 야, 지금 50번 씹었습니다.
50번 씹어도 안 넘어갔습니다.
야, 이게 계속 그 남아있나 보다. 뼈나 이게 씹을 게.
언제 넘겨져?
목치기 신공이다.
와! 와!
맛 어때요?
그냥 일반 홍어보다 암모니아 향이 더 세. 너무 질겨. 진짜 생 생선을 내가 막 씹어먹는 느낌이야.
비린내도 나네.
뼈가 있어. 홍어 코 뼈가 아그득 아그득 씹는데 내 이빨이 깨질 것 같아 진짜로.
세구나.
엄청 오래 청소 안 한 화장실 소변기를 혀로 쫙 핥은 맛이야. 그런 맛.
아, 먹어봤나 보네. 그러니까 홍어 한 마리를 통째로 들어서 이 코 부분을 씹어먹는 것 같은 느낌일 거야.
진짜 딱 그런 느낌. 코를 내가 자꾸
<laughs>
뜯어먹는 느낌.
근데 이 양반 또 걸렸네.
아, 홍어방구다, 홍어방구.
아이씨.
아, 또 왔어!
아니, 벌칙 제조자야 뭐야.
뭔데, 너?
<laughs>
코까지 먹었잖아요.
아까는 홍어 코고 이번엔 사람 코 자르기요?
뭔데?
안 내면
아니. 지금 가위야?
뭔?
가위 낸 거야? 주먹.
그럼 그 주먹으로 가위 이겨볼래요? <laughs>
저기 밥은 먹고 합시다.
너 가위바위보 지면은 여기다 홍어코 올려서 먹어야 돼.
아니지, 마. 근데 뭔데 가위를 들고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뭔데?
뭔데?
제가 보물섬에서 개인적인 버킷리스트가 따로 있다 했잖아요.
예.
일단은 강민석 씨 홍어 먹이기.
왜 먹으려고? 나 알레르기 있다니까. 안 된다니까.
꼭 이루어지길 기원하겠습니다.
아니요.
일단은 그거는 실패했습니다. 제 착각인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조금 따끔하네요. 뭔가 여기가 이상해 지금.
그래서 두 번째 뭔데요?
알바 아니죠.
두 번째는요.
네.
보물섬에서 아직 삭발을 한 번도 안 한 인원이 있습니다.
이번엔 김동현 저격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저기요.
빡패밀리 연합이다. <laughs>
설마 삭발하기 빵이에요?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앞머리 한번 크게 싹.
네. 앞머리?
이거 거의 삭발하기 빵이야. 야, 세 번째 너무 센데?
아니야.
근데 진짜 우리 셋이 너무 못생겨서 머리로라도 이게 좀 가리고 다니는데 그걸 싹둑하면 추한 괴물이 돼요.
그니까.
저를 탈모로 몰아갔던 김동현에게
나만 몰아갔나?
<laughs>
시청자들 여기 강민석까지 다 몰아갔지? 그럼 팩트잖아 임마!
넌 뒤졌다 이 개새끼.
너 이 새끼 잠깐만.
넌 말 다 했냐?
너! 야! 이 새끼 올리면 내가 자른다!
예.
앞머리 일상생활에 좀 타격이 있게 싹둑.
나 앞머리 없으면 이렇게 돼요.
어우 빨개?
뭐야? 어머, 지금 앞머리 주름이 이런다니까? 이렇게 되고 싶어요?
재밌겠는데요?
일본 요괴 같다 이거.
<laughs> 예, 여기도 예시 하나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이거야! <laughs> 내가 원하는 건 저거다.
와. 어? 당신은 이미 한번 잘렸어요? 왜 별로 없어요?
<laughs> 아니 고작 가위바위보에 인생을 걸어야 돼요. 제 생각에 시청자분들도 동현이 한번 싹 자른 거 보고 싶어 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동현이는 요즘 이 얼굴 좋아.
예.
동현이는? <laughs>
왜 3인칭 화법 써? 안 썼으면 좋겠어.
자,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나 씨야! 내 앞에 물 있어가지고
나는 무기 써서 이긴 줄 알았는데 여기 가위 미친 새끼야. 야, 이거.
너 내가 널 이겼잖아, 새끼야.
아, 그러네.
아, 나 왜 이렇게 재수가 안 좋지?
이 양반이 지금 두 번 걸렸나?
지금 다 졌죠? 두 번 다 졌지.
다 걸렸어.
아, 그러면은 우리 둘 중에 한 명 걸릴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에 신이 있다면 이러면 안 돼!
안 내면 지고 가위바위보!
어?
처형이제 안 쳐.
오케이. 지금 세 번 연속 걸렸어.
근데 자꾸 가위를 눈앞에 이렇게 해요. 이거 좀 못하게 하세요.
이렇게 자르는 거 아니야, 앞머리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앞 머리를 잘라버리면 안 되고 머리카락을 잘라야 돼요. 와, 근데 진짜 운 없다. 아니, 이런 경우가 있었나? 역대, 당신 역대 최초야.
연속 3번 걸린 건 처음이야. 아니, 와.
강민석 씨로 바꿔줘요. 아.
아니야, 내가 해야 돼. 네가 자꾸 나 저격했잖아, 임마. 내가 삭발하는 게 버킷리스트라고?
<laughs>
그래, 눈 감아.
포기할게.
그래.
맡길게요. 잠깐만, 바닥에 뭐라도 놓고 해야 되나?
내가 그냥 손으로 적의 장수의 그 수급을 들듯이 들 거냐? 머리 걱정하지 마.
그건 머리통 자른 거잖아.
마지막으로 남길 말 없나?
아직 한 발 남았다.
들어가서 칼날 들어갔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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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파 아파.
들어갔어.
갑니다. 자릅니다.
어?
아, 아파 아파.
와!
아파 아파.
어? 큰일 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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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니, 지금 거울을 보기가 무서운데?
우와!
내가 머리숱이 이렇게 많아? 다 자른 거 아니야 이거는?
많이 남겨놨어.
멋있는데 근데?
근데 멋있는데?
아 근데 당신 이목구비가 괜찮아서 괜찮네.
아니 어떻게 살으라고 이렇게 자르는 거야?
그냥 갓난 아기. 갓난 아기 같아. 와.
아, 도파민 존나 올라가네.
와, 이거는 반사기하 하잖아.
어차피 하루 지나면 이 머리 빠지잖아.
버릴게 내가. 아유 뭐야 이 쓰레기! 근래 봤던 것 중에 제일 세 벌칙이.
아니 앞머리 어느 정도 남겨놓고 했지 이렇게 바짝 깎는다고 안 했잖아요.
있잖아, 어느 정도 있잖아.
남겨 있어요.
<laughs>
나 이제 밥 먹는다.
밥 먹는다고 이래놓고?
이 가위로
<laughs>
잠깐 잠시만요.
싹둑.
제가 생각해온 4단계까지.
아니 잠깐만, 이 사람은 뭐 벌칙을 평상시에 생각해놓은 사람이야?
야, 그만 좀 해!
4단계 진행시켜.
뭔데 단계가?
제발 그만해!
어? 이거 뭐야?
카레.
인도에서 가져온 카레? 아, 아니게?
아니야.
아, LA 갈비는 아니네.
한국 카레야. 소고기 카레.
자, 가위바위보 진 사람은 LA 가서 LA 갈비 사오기.
예? 아니 잠깐만. 예?
자,
아니.
뭐라 했어?
자, 미친 사람 아니야.
뭐라 했어? 뭐라 했냐?
LA 가서 LA 갈비 사오기.
너 뇌도 잘렸냐? <laughs>
<laughs>
미국 비행기 조금 비싸. LA 가서 LA 갈비 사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미국을 간 적이 없어요.
네 번째에서 끝내자. 나도 다섯 번째까지는 힘들다 이 컨텐츠에서.
내가 진짜 미안해서 그러는 게 너 머리 이 상태로 LA 가는 게 나는 안 돼. 너 지금 다 걸렸어. 이쁘게 안 돼, 이 머리가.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머리야.
<laughs>
어?
난 내가 걸리더라도 괜찮아졌어 이제.
해탈했어.
가위바위보 하겠어.
아니 너무 무서워 이 사람.
잃을 게 없는 자다.
이 사람 너무 무서워.
내가 우리 컨텐츠 재밌게 찍는데 왜 그래?
<laughs> 재미없어 하는 표정이잖아.
나 지금 되게 재밌어.
미소가 1도 없잖아 지금. 아니 억지 미소. 이 다음 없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나는 두바이 갔다 왔잖아. 너 한 번 더 걸리면 개재밌어.
이현석이가 걸리는 게 진짜 이 컨텐츠의 활용 점정이야. 가위바위보 컨텐츠 최초 포핏 달성.
그니까.
와,
알겠어. 내가 걸리면 재밌게 다녀올게.
재미없어 보여. 재미없게 찍을 것 같아.
야, 안 내면 거.
<laughs> 텐션이 너무 낮잖아. 그냥 다음에 하면 안 돼?
올려.
지금 이거 계속 이어가면 당신 충격으로 쓰러질 것 같아.
너 진정한 다음에 가자.
지면은.
진정한 다음에.
괜찮겠어?
LA 가서 LA 갈비 사오는 거예요.
안 돼!
LA 가서 <laughs> 집에 어떻게 들어가냐.
이렇게 힘이 없는 건 너무 처음 보는데. 지아가 이거 뭐라고 하겠냐.
집에 들어갔는데 머리 이 상태로 냄새 존나 나.
나 근데 2박 3일로 LA 갔다 와야 된대. 그 말하는데 입에서 홍어 냄새 존나 나.
진짜 만신창이 컨텐츠다.
앞머리 없어.
만신창이 컨텐츠.
갈게요.
가시죠, 가시죠.
자, 진짜 가자!
번창해.
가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내가 졌다.
아, 지면 이렇게 된다. 지면 에너지가 다 빨리네. 이 사람 에너지 좋아졌어, 갑자기.
다녀 오거라!
나는 이번에 한 번도 안 걸렸다.
그러네.
말로만 듣던 LA 갈비 LA 가서 먹네. 아하하.
진짜 LA 가서 LA 갈비 먹고 오는 남자가 있다?
그게 나야.
이거 뭔 냄새죠? 너 홍어 드셨어요?
으아!
인천공항입니다. 아니 이게 이현석이 걸려야 재밌는 건데 마지막에 제가 심리전을 잘못해가지고 LA 가서 LA 갈비 먹고 오기. 제가 그 검색을 해봤어요. 그런 고기를 되돌아올 때 반입이 안 되더라고요. 걔네들이 안 믿을까봐 먹고 나면 뼈 있잖아요. 뼈라도 가져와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뼈도 안 된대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나눈 결과 거기서 먹는 영상을 찍고 증거물로 해서 그 영수증을 갖고 오라고 어떻게든 LA 가서 미션 완수하라고 해서 갑니다. 지금 비행기 기다리고 있고요. 일정은 1박 2일 일정입니다. LA를 1박 2일로 가는 남자가 있다. 심지어 가는 목적이 LA 갈비를 먹으러 가는 사람이다. 이제 시차가 어쨌든 있겠지만 LA에 수요일 오후 2시 40분 정도에 내리고요. 그 다음날 목요일 오전 11시에 다시 비행기가 뜨는 거니까 그냥 진짜 LA 갈비 먹고 몇 시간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그냥 다시 공항 가서 한국 가는 거예요. 한국 시간으로 이제 금요일날 오후에 떨어집니다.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가는데 11시간이에요. 11시간 동안 비행기에서 뭐해. 이게 잠을 자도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심지어 올 땐 13시간입니다. 진짜 좆됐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기다렸다가 비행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11시간 어떻게 타? 11시간 어떻게 타 진짜. 아, 비행기 타고요. <laughs> 아, 존나 머네. 존나 멀어서 헛웃음이 나오네. 6323마일 남았답니다. 생각해보니까 심지어 저 1박 2일 일정이어서 백팩도 안 챙겨왔어요.
뭘로 밀는 거야? 바리깡으로?
아니, 가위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원래 이 정도까지.
너무 바짝 바짝 잡으셨네.
여기 지금 없죠? 지금 3mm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뭐야, 동현아. 감사합니다.
와, 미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입국 심사까지 다 완료를 했고 지금 나왔고요. 입국 심사를 하는데 입국 심사관님이 약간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왜 하루만 있다가 너 뭐야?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질문 세례를 한 5분 동안 받았습니다. 유튜브 채널 보여주고 미션 중이라고. 공항 나왔으니까 LA 갈비를 한인타운 가서 먹을 거예요. 한인타운에 LA 갈비 맛있게 하는 데가 또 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이게 택시비도 내 돈이지, 비행기 값만 100만 원 나왔거든요. 숙소비 내야 되지, 내일 택시비 또 내야 되지, 가서 먹는 거 내 돈 내야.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150에서 한 170 깨질 것 같습니다. 지금 가위바위보 한판에 100을 태워. 어쨌든 간에 택시 타고 한인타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ow, LA입니다 진짜. 근데 코리아타운이어서 근처에 한국 식당 같은 것도 좀 뭐 많고 이러거든요. 보면 저기 뭔가 좀 익숙한, 예, 그런 간판들도 있고요. 일단은 체크인을 한번 하고 나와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진짜 여러분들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저 야자수 맨 앞에 보면 저 할리우드 써져 있거든요. 저 유명한 거잖아요. 할리우드 저거 박혀져 있는 거 산에. 그래도 view 좋다. 여기서 이제 하룻밤 자고요. TMI 하나 하자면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문자가 왔습니다. 내일 거 체크인하라고. 아침 11시 비행기예요. 10시 20분 탑승이니까 최소한 7시 50분에는 공항에 또 도착을 해야 됩니다. 망했습니다 그냥. 그냥 LA 갈비 먹고 그냥 자면 끝이에요. 잠도 몇 시간 자지도 못합니다 지금. 나가서 한번 LA 갈비 좀 다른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난다. 야, 확실히 평일이어서 그런지 조용합니다. Wow, 미국 ATM. 약간 강남 감성이에요. 에? 여러분들 개신기한 거 있습니다. LA인데 북창동 순두부. 그래도 제가 이왕 먹는 거 맛있게 먹고 싶어서 리뷰가 가장 많은 곳으로 찾았습니다. 자, 여기 브라더 BBQ. 여기가 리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냥 맛집 같은데? 나름 규모가 있습니다. 아, 네, 들어왔습니다. 오, 한국 식당이어서 엄청 뭐가 많네. LA 갈비, 이걸 먹어야 애새끼들이 인정을 해줄 것 같아요. LA 갈비 정식 하나 주시겠어요? 네. 너무 피곤하다. 네, 그래도 이왕 온 김에 맛있게라도 먹겠습니다.
와우. LA에서 판매하는 LA 갈비입니다. 와, 된장찌개 밥이랑 찬들에서 이거 먹으려고 서울에서 LA까지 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집 많네요. 다 먹었습니다. 고기랑 밥이랑 찌개랑 다 해치웠고, 아, 이 반찬은 다 못 먹겠다. 진짜 양 많다. 진짜 두 명이 와서 먹어도 여기 고기만 먹어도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아, 맛있었다 그래도. 계산 부탁드리겠습니다. 43달러. 아, 영수증 가져가야 돼요. 예, 영수증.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43달러 나왔습니다. 아, 왜 잘 먹었습니다. 야, 벌써 이게 해가 져가지고 5시 반입니다 지금. 이게 해가 좀 빨리 지는 버릇이 있나봐. LA가 한국보다 빨리 지는 것 같은데. 엽떡이 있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반갑지? 춘천 숯불 닭갈비도 있고요. 바로 들어가기가 조금 아쉬워서 근처에 식료품점을 왔습니다. 야, 뭔가 미국 그 미드에서 보던 식료품들이다. 야, 미국 바나나, 미국 sweet potato. 야, 뭔가 GTA에서 본 느낌이야 진짜. 동네가 조용조용하네요. 진짜 너무 아쉽고 억울한 게 뭐냐면 LA도 명소들 되게 많잖아요. 아까 봤던 그 할리우드 뭐 그쪽 라인이라던가 검색하면 투어를 돌 수가 있는데 말 그대로 밥만 먹고 돌아가야 되는 일정이어서 이게 너무 아쉽다 진짜. 놀고 싶은데 놀 수가 없어. 행복할 수가 없어 지금. 뒤에 보이는 게 제 호텔이고요. 앞에 편의점에서 그냥 제로콜라 하나 샀습니다. 네, 숙소 들어왔고요. 아, 그래도 야경 괜찮습니다. 네. 잠깐의 힐링은 된다. 잠깐의 힐링. 미션까지 완수하니까 긴장이 풀리네요.
아, 아니 시차 적응이 안 돼서 잠을 한 30분 자다 깨고 30분 자다 깨고 이럽니다. 피곤한데 잠이 안 와버려. 새벽 4시인가 그러거든요. <coughs> 아, 지금 한국은 밤 9시쯤이니까. 원래는 내 몸이 잘 때가 아닌 건 거지. 아, 지금 내가 무슨 말하는지도 모르겠다. 심지어 이제 2시간 뒤에 나가야 돼요, 저. 망했습니다. 살려줘. 얼른 집 갈래.
LA의 새벽입니다. 택시를 불러서 공항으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거든요. 피곤하네요, 진짜로.
한국을 짐도 없이 가신 분 처음 봤어요.
아, 이게 <laughs> 친구들이랑 내기를 했는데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진 사람이 LA 가서 LA 갈비 먹고 오기.
내기를 했다고? 예. 아니 그런 얘기.
<laughs> 그래서 어제 와가지고 먹고
아니 근데 그런 얘기를 내기를 할 수가 있어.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어제 한 3시쯤 공항에 떨어져가지고 5시쯤 LA 갈비 먹고 여기서 하룻밤 자고 지금 기사님에서
아,
LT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왔으면 좀 하지 그래.
시간이 이게 없으니까 LA 갈비 먹으니까 벌써 해 지고 야밤이더라고요.
아유, 내가 알았으면 거기 갈래 그랬어. 산타모니카에 보면은 카페 길이 있거든요. 아주 가깝거든. 그래서 저녁에 가서 저 유튜브 하니까.
아, 그래요? 아, 알았으면 어떻게든 갔을 텐데 LA 갈비까지 먹고 나니까 긴장이 풀려가지고 그냥 숙소 가니까 바로 골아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아, 네, 이제 돌아갑니다. 13시간 걸린대요. 인천공항입니다. 시간이 좀 지연돼서 13시간 30분 동안 <laughs> 비행기 있었습니다. 기내식이 3번 나오더라고요. 처음 먹어봐요, 기내식 3번을. 얼른 이제 스튜디오로 가서 보고하겠습니다. Hey, FBI! FBI! Get out here! Get out!
와, LA갈비를 거기 사온 거야, 미국에서?
아니죠.
너무 더본이라고 써있는데요?
더본 거.
갈비를 미국에서 못 사오신다고 들었습니다.
그쵸. 뼈조차도 그게 안 돼서.
아, 그래.
아,
예.
뭔가 지금 스타일이.
예.
미국 스타일이야.
에이!
에이!
미국과 중국의 싸움이잖아. 여기에 끼면 안
아니.
야, 이거 안 보여, 이 새끼야?
되겠는걸?
뭐야, 머리 왜 이래!
너무 늦게 반응하는 거 아니야?
너.
네가 자른 걸 기준으로 다 밀었더니 이렇게 됐어.
야, 어떻게 뭐냐.
12mm 반삭을 했다고.
너가 이렇게 만든 거야.
야. 근데 진짜 위화감이 하나도 없다. 그냥 원래 일했던 사람 같아. <laughs> 니들이 혹시 뭐랄까봐 그 한인타운에서 먹고 영수증을 내가 또 이렇게,
네. 어?
오!
예, 영어로 돼 있죠?
오, 그렇네.
오, 미디움 양념 LA.
예.
이거는 근데 한번 확인해봐야 알겠지만
영상 찍었으니까. 영상 찍었어.
네.
가짜 영수증일 확률도
<laughs>
<laughs>
고려해보겠습니다. Brothers BBQ. 아, 이거 찐이다, 이거 찐이다.
야, 진짜 LA 갈비.
<laughs>
한인타운에서?
한인타운에서 가장 리뷰 많은 데서 진짜 많이 주더라.
와, 맛은 있었어요? 아, 진짜?
맛도 있는데 진짜 많이 주더라.
어.
야, 그리고 그 입국 심사할 때 날 너무 의심의 눈초리를 보는 거야.
예.
왜?
Tomorrow라고 하니까 why? Why tomorrow?
<laughs>
아, I'm YouTuber.
아,
그래서
나도 그랬어.
나도 그랬어.
나도 파리 갈 때.
나 일본에서 그 버튼 퀴즈 할 때 일본에서 바로 돌아올 때 공항에서 바로 돌아왔어. 일본 땅 밟지도 못하고. 넌 좋은 거야.
그래도 모양은 좀 내야 되니까 이거 LA 갈비.
야, LA 갈비.
응?
미국에서 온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럼 어떻게 법을 어겨?
더본 코리아는 어디 샀어 이거는?
동네 앞에.
아니,
아, 빨리 나 집 가서 쉴 거야. 나 지금.
그래서 몰래 숨겨온 거.
아니야. 몰래 숨겨온 게 없어.
밀수입.
밀수?
네.
없다고.
아, 그래?
아, 기내식 3번 먹어봤어요?
처음 해봤어요?
<laughs> 아, 예. 먹으면 바로 자라고 불 꺼줘. 근데 자도 자도 끝이 없더라.
<laughs> 우리 다 경험했던 거야.
와.
두바이 때 경험해보고 여기 파리 때 경험해보고.
일어나면 계속. 근데 한국에서 만든 게 더 맛있어.
아닐걸, 영상 보면 내가 더 맛있게 먹었지.
드셨으면 이제 꺼지세요.
저희 맛있게 먹을게요.
아, 끝이에요?
터졌으면 꺼지라고.
아, 컨텐츠 안 끝났어?
어?
어?
그럴 리가 없는데?
몇 달 뒤에 리셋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은 제가 힘들어서 집 이제 가겠지만.
왜 여기서 더 안 내면 진 걸로 하는데 개 힘들었나 보다.
가짜로 시도조차 안 해.
야, 근데 머리 자른 게 더 센가 보다, 벌칙이. 미안. 전 집 갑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